그러면 오늘은 어떤 얘기 해볼까요, 박사님?
오늘은 세미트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미. 네.
세미트럭에서 좀 좋은 소식이 나왔고요.
그런가요?
이제 예, 세미트럭은 아직까지 여러분들 pilot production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즉 어, 본격적인 양산을 안 하고 있고요.
그쵸.
작년 십일월에 이제 한 스물한 대 정도를 펩시에다가 판매를 했어요.
음.
그래서 펩시에서 지금 약 팔 개월 정도를 운영을 하면서 지금까지의 성과를 갖다가 어, 이야기하는 것을 펩시에서 영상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어. 오, 그런가요?
그래서 펩시코 코퍼레이션에서 어, 세미트럭이 어땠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떤 이익이 있는지 이야기를 했고, 만약에 이것이 이 정도의 부분이 사실이라고 한다라면 본격적으로 세미트럭은 양산에 들어간다라면은 미국 시장만이 아니라 유럽 시장에서도 어, 승부를 걸 수 있겠다는 판단이 제가 좀 들었어요.
음, 써보니까. 음. 음. 오.
여러분 보셔야 될 것들이 뭐 제가 이미지는 준비 안 해갖고 왔는데, 미국에 있는 이런 대형 트럭 같은 경우에는 코가 길게 나와 있는, 코가 길게 나와 있고 뒤에 그 뭐 엄청나게 그 뒤도 길어가지고 침대도 들어가고 테이블도 들어가고 뭐 식당도 들어가고, 네, 뭐 이러한 것이 이제 미국이고, 한국과 유럽에서 쓰는 것은 이 유리창이 그냥 밑에 그냥 깎였죠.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거기서 막 먹고 자고 하죠, 막. 음. 그쵸.
예, 절벽같이 깎였죠.
절벽같이 쫙 떨어지는.
근데 이 테슬라의 세미 트럭은요, 여기 중간에 딱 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최대치의 그 가장 작은 코를 가졌고요.
아. 어, 튀어나온 부분이.
미국에서도 스타일에서도 작동될 수 있도록 어, 두 가지가 돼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세미트럭은 유럽 시장 공략과 한국 시장도 가능합니다.
오. 음?
그리고 미국 시장을 공략을 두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최적으로 만들어졌는데, 여기에 대한 사용 평가가 어, 대단히 긍정적으로 나왔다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게 일렉트릭에서 보도가 나온 것인데, 펩시코에서 어떻게 세미트럭을 이용을 했는지, 그러면서 트럭의 미래가 무엇인지를 이미지 좀 보시는 것처럼 스물한 대 정도가 어, 펩시콜라에 배달이 됐었고, 이렇게 펩시콜라에서는 특히 펩시콜라 전체가 아니라 펩시콜라 서부 지역입니다. 캘리포니아 지역에 배달이 됐었고, 그리고 이렇게 이, 이 메가 차저라고 하죠.
네네.
슈퍼 차저가 아니라 트럭용 전문 차저들을 갖다가 펩시 공장 안에다가 직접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운영을 했었습니다.
오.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이 펩시코에서 작성한 Run on Less라고 하는 어 영상인데요.
우와.
이거 잠깐 영상 앞부분만 좀 저희 볼까요?
멋있다.
쭉쭉쭉쭉 해서 전체 화면 보기로 틀고, 이게 또 유튜브에 있는 게 아니라 비메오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펩시가. 그래서 그러니까 이 on less라고 하는 것은 적은 연료로 훨씬 더 비용이 절감되어서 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데서 이 펩시에서 어 원래 이런 트럭을 쓰고 있었었는데 어 이 저희가 좀 넘겨보죠.
음흠. 네.
그래서 지금 이 오른쪽에 보이는 게 전통적인 미국에서 코나온, 코나온 트럭들이 많이 있는 거고, 이렇게 해서 어, 이런 트럭들을 대체하고 원래 펩시에서는 이런 대형 트럭들을 전통적인 디젤 트럭이죠.
그쵸, 그쵸. 어.
디젤 트럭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네네, 스물한 대 이 전기를 이, 되는 걸 사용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게 운전사들이에요.
오, 뒤에 보입니다. 세미.
이렇게 인터뷰를 운전사들이 여자분도 계시고, 어, 이 운전사들 인터뷰를 하나하나 따고 이것들의 성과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들. 오.
그리고 주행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래서 어, 다양한 영상인데 여러분들 이거 저희 안내에다가 써드릴 테니까 어, 예, 링크를 한번 보시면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터뷰들도 한번 보실 수가 있고, 아, 실제로 사용되면서 어땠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링크를. 네.
자, 그래서 여기서 핵심적으로 인터뷰 때 나왔던 내용들을 제가 요약을 했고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이것이 기사에서 나왔던 거라서 보시죠. 이 화면 보시면 전체적으로 스물한 대 중에서의 대부분은 백 마일 정도에 가는 범위 내에서 배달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콜라라 저기 아니죠. 펩시콜라라든지 치토스라든지 뭐 세븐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펩시코에서 나오는 것을 배달을 했겠죠.
음. 치토스 과자나. 어.
근데 백 마일이면 백육십일 킬로미터예요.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세미 트럭에 어 삼십육, 삼십 톤 정도, 삼십육 톤 정도 최대 적재 정량을 하고도 세미 트럭은 팔백 킬로미터를 간다고 그랬어요.
네.
팔백 킬로미터 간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쵸.
사실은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지금 경쟁사 제품들 외에는, 중국에서 아직 생산하지 않지만 생산할 거라고 하는 거 외에는 볼보라든지 어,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전기 트럭을 만들고 있고 시판하고 있어요. 이거 많이 가봤자 삼백 킬로미터거든요.
그쵸.
삼백 킬로미터인데 지금, 어, 이, 이 과연 어, 팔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가? 근데, 어, 유감은 아니지만 이 지역에서는 근거리 배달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백 마일 이내에서 배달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네.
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하루에 열두 시간씩 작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제대로 된 영업시간 하는데 아무런 이상도 없었고 잔고장도 없었다고 나오고요.
오.
다음 페이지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 어, 하지만 이 스물한 대 중에서 세 대는 장거리를 뛰었다라는 거예요.
오. 어.
그래서 이백오십 마일에서 사백오십 마일을 뛰었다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건데, 이백오십 마일 정도면은 한 사백이 킬로미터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 사백 킬로미터 정도?
어, 네, 사백 킬로미터 정도고 사백오십 마일 정도면 칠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오.
그러니까 칠백이십사 킬로미터니까 거의 팔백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건데, 이것을 이 루트, 그 루트를 왔다 갔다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이 세 대가.
어, 충전 안 해도.
네. 한 번 충전하면 팔백 킬로미터를 가는 거 아닌 거니까.
음, 한번 충전해서. 음.
그래서, 어, 칠백오십 킬로미터를 일 회 충전 없이 이 사, 사백오십 마일을 왕복 사백오십 마일이겠죠. 하는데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에 적재했던 것도 실제로 약 삼십 톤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톤을 싣고서도 칠백 킬로미터를 왔다, 칠백오십 킬로미터를 사십 킬로미터를 칠백이십사 킬로미터죠.
와.
칠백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처음에 약속했던 최대 적-, 적재량이 삼십 톤을 싣고서도 팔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입증이 된 거죠.
오호.
그러면서 이 나왔는데 이 루트를 좀 보시면, 그래서 이 그림은 펩시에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자기네들이 실제로 갔다 왔는지, 그러니까 그래서 장거리로는 이백오십에서 사백 마일을 어 하루에 바로 갔다 오는 거고, 물건은 beverage, 그러니까 음식 같은 걸 실었다라는 거고, 그래서 팔천이백 이온스가 이게, 이것이 한 삼십사 톤 정도 됩니다.
음흠.
삼십사 톤에서 삼십육 톤 정도.
음호.
그러니까 이렇게 대형 적재를 싣고서도 아무 문제 없이 이백오십에서 사백오십 마일을 어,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언덕도 있었을 것이고 내리막길도 있었을 것이고, 실제 테스트에서 어, 제삼자, 즉 테슬라에 의한 테스트가 아니라 펩시코에 의한 테스트에서도 어, 테슬라 세미트럭이 약속했던 바들을 그대로 구현했다는 부분에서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전기 트럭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고, 이건 미국 시장뿐만이 아니라 유럽 시장에서도 사실 팔백 킬로미터 정도는 가지면 제일 좋거든요.
음, 그쵸. 음, 어허.
왜냐하면 어, 사람이 어차피 어, 유럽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여섯 시간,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을 한 번에 운전할 수가 없어요. 한 사람 운전사가 반드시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 그 교체 기간에 어, 어, 이 충전을 할 수 있을 거, 거니까요.
두 명이 같이 타야 된다고. 음,
그래서 펩시코에서 충전하는데 또 시간 얼마나 들었는지 통계도 냈어요.
음. 어.
그 뭐라고 나오냐면 어, 이 펩시코의 어, 이 메가 차저, 그러니까 슈퍼 차저가 아니라 트럭은 세미 트럭은 메가 차저를 씁니다. 메가 차저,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랑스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슈퍼차저 네트워크의 메가 차저도 한 대.
음, 음.
그러니까 즉 유럽도 진출할 계획을 테슬라가 갖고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쵸.
그래서 이 에, 에, 칠백오십 킬로와트, 그러니까 한 시간에 칠백오십 킬로와트를 갖다 충전할 수 있는 이 메가차저의 충전을 펩시콜라 안에다 설치를 했었고, 약 팔십 퍼센트를 충전하는데 사십오 분이 걸렸다. 이 정도면 어, 화물 트럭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휴식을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 휴식을 갖고 팔십 퍼센트를 채웠다는 건 만약에 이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팔십 퍼센트를 채우면 백 퍼센트 채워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오 분 정도의 휴식 기간을 갖고 운전자들이 change-up을 한다라면 충분히 일상적으로 이 세미 트럭을 미국에 있는 디젤 트럭들, 유럽에 있는 디젤 트럭을 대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음, 어.
그런데 이제 단점이 있죠. 디젤 트럭보다 비싸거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싸다라는 거죠.
그쵸.
그럼 이 삼십 퍼센트 비싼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뭐 차징 같은 경우에는 여기 통계 나오는 것처럼 어, 이 구체적으로 또 하나 어, 정말 테슬라 다운 거예요. 여기다가 solar를 설치를 해줬어요. Solar panel을.
음.
그러니까 펩시콜라 공장 위에다가 solar panel을 설치를 해서 이걸 순수하게 재생에너지로 쓴 거죠.
태양열. 네.
자체가.
음.
그리고 여기다가 Megapack도 조금, 그러니까 Megapack은 아니지만 Powerwall도 설치를 해서 에너지도 저녁에 저 낮에 만들어진 걸 저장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썼다라는 거예요.
저장하고.
근데 그거를 현실적인 가격으로도 환산을 해보았습니다. 했더니 어 뭐라고 나오냐면 어 마일당 일 점 칠 킬로와트 정도의 효율성을 나타나는데 이게 좀 뭐 이렇게 하면 어렵잖아요.
네네.
이게 그래서 어 이 이거를 갖다가 다시 환산을 해보면 뭐냐면 어 킬로와트당 십사 센트 정도가 어, 비용이 발생했다는데 이것이 어느 정도면 디젤 비용에 비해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라는 거예요.
음흠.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연으로 환산까지는 못했지만은 보통 한 삼 년 정도가 돌아가면 어, 디젤 차, 그러니까 디젤 트럭하고 어, 이 전기차 트럭이 이 등가가 되는 거죠.
음음.
그러니까 즉 삼 년 정도는 테슬라 세미를 타주면 어, 이 구입 비용을 뽑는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삼 년 이상을 몰게 되면 당연히 삼 년 이상 몰게 되겠죠.
또이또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디젤 트럭보다 어, 테슬라 세미가 이득이 된다는 거죠.
이득이 이득이다.
어떤 재생에너지를 쓴다, 친환경적이다라는 이러한 것들을 제외하고서라도 순수하게 경제적인 측면으로 볼 때 우리가 세미 트럭의 수명을 갖다가 뭐, 뭐 팔 년에서 뭐 이 정도를 본다고 하면은 충분히 디젤 트럭보다 저렴하다라는 것, 더 경제적이다라는 것들이 요번에 운영 결과에서 판명이 됐다.
음. 음흠. 음흠.
즉 이십삼 퍼센트 정도 어, 연료비가 절약되더라.
음.
이러한 부분을 저희가 어, 볼 필요가 있는 거고, 이러한 부분들이 현실로서 입증이 됐기 때문에 이제 세미트럭이 생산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판매처들을 찾을 수 있을 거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서 이렇게 되면은 세미트럭의 매출이 만들어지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허.
어, 세미트럭은 한 대 대당 가격이 되게 삼십만 달러 이상씩 비싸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수익률도 높게 나올 수가 있고요.
음. 그쵸.
그래서 세미트럭의 어떠한 이, 이, 이 되게 비전이 되게 낙관적으로 나왔다라는 건 되게 중요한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세미트럭이 어, 생산되고 판매가 된다라면 테슬라의 실적과 특히 테슬라의 매출 실적뿐만이 아니라 어, 그 그로스 마진이라든지 이러한 어, 매출 대비 어떤 이익률이라든지 또는 operating 어, 마진이라든지 이런 데에 기여할 부분이 매우 클 거라고 저는 보고요.
음. 음흠.
그다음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음.
어, 논쟁이 됐던 게 뭐냐면 과연 운전자의 부분에 탔을 때 사각지대가 없었을까?
어.
그러니까 사각지대가 있을 수 있다. 독특하게 어, 코가 없는 듯 있는 듯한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코 있는 거를 어, 방, 금지하냐면 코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미국의 디젤 트럭은 유럽에서 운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쵸. 네네.
왜냐하면은 어, 안전성이 문제가 된다라는 건 미국은 도로가 널찍널찍해요.
그쵸, 그쵸.
널찍널찍해가지고 이러한 부분이 있어도 사각지대가 있어도 큰 사- 위험성이 없는데 유럽같이 도로가 좁은 지역에서 특히 한국같이 도로가 좁은 지역과 차량이 많은 지역에서는 코가 있으면 사각지대가 있어서 사고가 날 수가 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세미 트럭에는 과연 사각지대가 없는가 했는데 이것이 이용자들 그 스물한 대를 운전했던 운전자들의 평가가 뭐냐면 so comfortable.
큰 트럭이니까. 운전자들.
되게 편안했고 easy to drive, 운전하기 편했고 대단히 그 프론트의 트럭에 어, 앞에 자기가 위치할 수 있어서 the views are amazing이라고 그랬어요.
오, 편하고 쉽고.
그러니까 사각지대가 없다는 건 그러니까 이 그리고 이제 뒷면 같은 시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는데 거기 인터뷰를 좀 들어보면 바로 익숙해진다라는 거예요.
아, 시야가.
그러니까 즉 백미러가 모니터로 대체됐잖아요. 아예 백미러가 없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세미 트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백미러가 아예 없는데 이것이 이제 모니터로서 되는데 모니터도 바로 한두 시간 안에 익숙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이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Views are amazing.
어메이징.
네, 그래서 어, 사각지대가 없었다라는 것, 운전하기 되게 편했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성들도 운전을 해, 그러니까 트럭을 어, 운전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이런 평가들이 나오는 걸로 봐서 어, 세미 트럭이 앞으로 실질적으로 생산되고 판매됐을 때 시장성이 나름대로 담보될 수 있는 평가였기 때문에 이번 어, 펩시코에서의 스물한 대의 어, 파일럿 테스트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 예.
그래서 이, 이 요런 것들이 이제 예, 보여지는 거죠.
사진이 나왔네요.
여러분이 실제로 운전하는 모습들, 펩시콜라에서 운전하는 모습인 거고 여기에서 이 보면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바, 사, 그 사각지대가 전혀 나타나지가 않았다라는 것이 운전자들의 평가예요.
음, 음, 음.
이런 부
이게 특이한 게 운전석이 가운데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네. 그러면 어, 그리고 백미러는 지금 이렇게 모니터 어, 저기 화면 양 모니터에 나타나는 거죠.
예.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고. 어 그리고 지금 이게 테슬라가 여러분들 Investor Day 때 발표했던 거예요. 테슬라의 세미 트럭의 총 판매 목표가 몇 대냐면 이천만 대예요.
와, 이천만 대요?
어, 네, 이천만 대를 자기네들이 팔겠다라는 거고 옆에 지금 어, 맨 오른쪽에 저기 헝겊에 가려져 있는 칠천만 대 저기 뭐냐면 모델 투예요.
음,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 정도를 팔겠다라는 거라서 대단히 많은 어, 어, 세미 트럭이 시장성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즉 모델 쓰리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어, 모델 쓰리가 아니죠.
음,
이게 모델 S인가요? 제가 정확하게 어, 모델 S와 모델 X를 합친 것에 반 정도의 판매 대수를 세미 트럭의 어, 흔히 말하는 addressable market, 그러니까 마켓 사이즈, 그러니까 이 실질적인 실현 가능한 마켓 사이즈로 보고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세미트럭. 음. 오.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세미 트럭이 어, 실용 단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은 이 뉴스를 보시면 블룸버그에서 나왔던 어, 팔월 일일자 뉴스입니다. 예, 뭐냐면 어, 이 노란 선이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음.
이 노란 선 부분에다가 메가 차저를 지금 설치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슈퍼 차저만 만 이천 개를 갖다가 미국 북미 땅에다가 지금 미국이 저기 테슬라가 만든 것이 아니라 우선 메가 차저를, 즉 이 노란 선에서는 중간중간에 충전소가 있기 때문에 어, 미국을 갖다가 횡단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블룸버그 기사에 의하면은 이러한 어, 메가 차저가 미국을 횡단할 수 있는 곳에다가 계속해서 설치가 된다는 건데, 특이한 점은 자, 여기하고 여기가 어디냐라는 거예요.
음, 음. 어디죠?
어, 여기하고 여기가 보시면 이, 이, 이 그림 보시면 하나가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시작해서 프리몬트 기가팩토리까지, 그러니까 즉 테슬라의 물건을 실어 나르는 것이고, 그리고 이 샌시몬 쪽으로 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멕시코 기가팩토리가 있게 되는 거죠.
아. 어. <laughs> 멕시코네요. 아.
그러면 멕시코 기가팩토리, 프레몬트 기가팩토리, 캘리포니아 기가팩토리, 텍사스 기가팩토리가 이 세 개가 연결되는 겁니다.
텍사스.
세 개가 연결돼서 테슬라의 기가팩토리까지 물량들이 오고 가는 것에 세미트럭이 투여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아. 오.
그건 뭐냐면 first customer로 지금 pilot customer는 펩시가 됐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또 하나의 그 customer로 테슬라 스스로가 세미트럭을 사용을 하겠다라는 것들을 이 메가 네트워크, 차저 네트워크를 설치하는 이 노선을 보에서 읽을 수가 있는 거고, 이 부분에서 테슬라의 세미트럭이 실적들을 보여주고 좋은 성적들을 보여준다라면 어 그리고 테슬, 테슬라가 나머지 지역으로도 메가 차저를 놔두게 된다라면 어, 어 충분히 그 이 시장성 확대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음. 본인들이. 음. 음.
그리고 미국에서 어느 정도의 성공들이 어, 누적이 된다라면 유럽 시장이라든지 아시아 시장으로도 세미트럭이 시장을 확대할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들어서 오늘은 좀 이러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고요.
음흠.
어, 제가 오늘 구두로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트위터에서 올라왔던 걸 제가 오늘 아침 새벽에 봤는데 그래서 자료화면을 못 만들어 갖고 왔어요.
어. 뭐죠?
즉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모델 쓰리가 준비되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모델 쓰리의 리프레시 모델.
어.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된, 그래서 이쁘장하잖아요.
아하. 아, 예. 그때 저희가 음, 음.
스포츠카 갖고. 그래서 어 그걸 위해서 지금 사, 어, 상하이 같은 경우는 사, 팔월 십사일부터 다음 주죠. 다음 주부터 브레이크에 들어갑니다.
어, 그쵸.
이 주간 브레이크에 들어가서 업데이트가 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구월부터 아마 모델 쓰리의 신모델이 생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이거는 시장이 되게 좋은 소식으로 나타날 거죠.
거기서. 오, 그러게요.
그래서 팔월간 이 주 동안 상하이 공장이 쉬게 된다는 것은 뭐 안타까운 소식일 수도 있지만 업그레이드를 위한 것이고, 이번 그 업그레이드가 모델 쓰리 신형 모델이 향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라고 말씀드립니다.
그쵸? 네. 자, 오늘 일단은 두 가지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세미, 세미 트럭이 생각보다 쓸만하다, 괜찮다 라는 평가들이 나온 펩시의 후기들을 저희가 <laughs> 들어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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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테슬라의 약속이, 테슬라의 promise가 사실이었다.
그리고 음,
그러면 이건 제가 보기에는 대단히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이것이 그 다음 날부터 막 갑자기 세미트럭이 생산되고 팔리고 이런 것은 아니겠지만, 세미트럭 자체가 어, 두 번째 파일럿 테스트로 또 이제 이 테슬라의 공장끼리를 연결하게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되게 의미 있는 어, 어, 스타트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와 멕시코의 기가팩토리를 연결할 수 있는, 거기에서 세미 트럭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본인들도 뭐 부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서로 서로 갖다 주겠죠?
음. 네, 왜냐하면 세미트럭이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구매하려고 하는 이런 회사들에서는 많이 판단할 거거든요.
저렴하, 저렴하게. 그쵸.
아, 디젤 거 그냥 저렴한 거 십만 달러 이하 거를 하나 사서 뭐 쓰면 되지.
음, 음, 음.
굳이 비싼, 비싼 세 배 정도 비싼 세미트럭을 굳이 또 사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별, 뭐 얼마 차이나가 나겠냐. 음, 음. 그쵸. 그게 진짜 이득이 돼? 이렇게 생각하겠죠.
뭐 만약에 이제 정부의 규제가 있어서 디젤 차량에 대한 규제가 있지 않는 이상, 물론 지금 미국 정부는 전체적으로 이러한 디젤 어, 어, 트럭이나 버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스쿨버스들은 다 바꾸고 있잖아요. 전기 버스로.
그쵸.
그래서 버스로 바꾸고 있는 건 트럭도 바꿔갈 가능성은 높지만 자발적으로 안 하게 되거든요. 근데 신뢰를 주는 거죠.
음,
충분히 너네 삼 년 정도만 운행하면은 원가 뽑아.
음.
왜 디젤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하니까.
저렴하니까.
이렇게 지금 하는 부분을 실제로 파일럿 운영을 통해서 어, 펩시를 통해서 보여줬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테슬라 스스로가 파일럿 운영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 성과들을 보여줄 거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어, 다시 요약을 드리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영훈강님이, 강영훈님이 세미트럭 생산 플러스 에프에스디를 통한 자율주행, 여기에다가 슈퍼차저에서 자동 충전되면 이거는 물류의 혁명일 것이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육상 운송에서 운송기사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나중에 물류비 상승이 가팔라질 텐데 무선 충전 에프에스디 세미트럭은 육상 물류 시장도 접수할 것 같다. 아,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네네. 왜냐하면 요번에 아, 또 하나 있죠. 또 테슬라가 독일에 있는 어, 스타트업을 하나 인수를 했어요.
어.
뭐 이런 거 다 가져올 걸 내가 왜, 그러니까 스타트업을 인수, 아 그래요?
<laughs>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그걸 인수했는데 그게 인덕션 방식이잖아요.
뒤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wireless 충전이에요.
네네. 네, 무선 충전.
예, 무선 충전 시스템을 가져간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에스디를 쓰면서 언젠가 다가올 무인 화물 트럭 운반, 특히 화물 트럭 같은 경우에는 개인 우리 일반 승용차보다 훨씬 더 자율주행이 예, 더 쉽게 갈 수 있어요.
음흠.
왜냐하면 정해진 루트 외에는 얘는 갈 일이 없으니까.
그쵸. 고속도로로 달리고.
예, 고속도로도 많이 가고 정해진 루트, 그 루트 안에다가 어, 변화된 정보들을 갖다가 서로 공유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해진 루트 외에는 트럭은 갈 일이 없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사람은 항상 즉흥적으로 나 오늘 저녁 밤에 속초 갈래 뭐 이렇게 해서 떠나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속초에 고속도로에 공사가 한참 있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그 정보가 업데이트 안 될 수 있는 거고, 뭐 속초에 또 갑자기 갔더니 바닷가에 갔더니 음주를 많이 한 술을 많이 드신 청년들이 놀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이 많다라고 한다면 화물 트럭 같은 경우 예측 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훨씬 자율주행이 어, 편할 수가 있고, 오늘 그 인수한 이런 wireless 충전 회사, 독일 회사 이런 회사들 방법을 슈퍼차저에 적용한다라면 충전 지점까지도 무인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음. 음흠. 그쵸. 중간 어쨌든 뭐 세미트럭은 어느 물류센터에서 어느 물류센터로 가는 그런 루트가 대부분일 테니까, 그죠?
네, 배달이니까요.
그리고 그쵸. 그리고 그 중간에 말씀하신 것처럼 슈퍼차저, 메가차저를 쫙쫙쫙쫙 설치해 놓으면 가다가 충전하고 가다가 또 가고 자연, 자연스럽게 자율주행이 훨씬 더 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네, 네.
데이빗 준님이 아, 전비가 일 점 칠 킬로와트시 per mile이면 킬로미터로 따지면 일 킬로미터당 이 점 칠이 킬로와트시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럼 엄청 무거운 화물을 실어 나르는 트럭치고는 괜찮네요.
어, 그렇죠.
네. 근데 이러면서 결국 세미트럭 양산이 늦어지는 원인 중 하나는 메가차저 네트워크 같습니다. 기존의 슈퍼차저로는 레벨, 레벨 사라도 충전 시간이 한 시간 반이 걸리니까 메가차저가 확보되어야 세미트럭을 많이 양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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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마지막에 그 블룸버그 소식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가차저 네트워크를 지금 미국에다가 횡단하는 걸로 처음으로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까지 지금 설치를 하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가 말씀하셨던 것에 의해서 정확하게 메가차저 네트워크를 어, 설치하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고 시장성들을 더 높여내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세미트럭의 날로 날로 진화되는 모습을 저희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프랑스 쪽에서도 세미, 유럽 쪽에도 세미를 진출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는 메가차저를 설치.
어, 그걸 저희가 사진을 보고 <laughs> 찾아냈죠.
네, 네.
그거에 이어서 이번에는 펩시코, 펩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세미 트럭들을 후기를 어떤지, 어, 이게 진짜 괜찮은지 한번, 일단 펩시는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거에서 따라서 또 주가가 영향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메이징하다 그랬죠.
어메이징 view라고 했잖아요.
<laughs> 네.
어메이징 view. 와, 트럭에서 보는 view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laughs> 어메이징이라는 이야기까지 했을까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박사님이 해주신 여기 이야기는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네.